총궐기 진행에 몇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미 민중의례를 몇 차례 진행하신 분도 있고 해서 약간 색다르게 진행합니다. 묵상을 하지 않고 임을 위한 행진곡만 제창을 합니다. 지금까지 부른 반주와 약간 다릅니다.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라고 하는 여성 독창이 두 번 나오면 다 같이 제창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하는 이유는 박근혜 정권이 오일팔 광주민주항쟁의 공식적인 이 노래를 제창을 못하게 함에 따라서 광주 시민들이 프로젝트를 하고 있습니다. 백만이 함께 부르는 임을 위한 행진곡이라고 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이따 제창하실 때 여기 계신 분들이 영상으로 같이 따라 부르면서 촬영하시고 페이스북에 임을 위한 행진곡에 올려주시면 바로 다음 달에 앨범으로 여러분들이 출연도 하고 제작도 한 앨범이 만들어집니다. 아시겠습니까? 또한 구호는 다 같이 외치기 때문에 여덟 음절만 세 번씩 하는 식으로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백남기, 한상균과 함께 민중의 대반격, 박근혜 정권 퇴진 이천십육 민중 총궐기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일어설 수 있는 분들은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촬영을 하실 수 있는 분은 촬영을 하시면서 제가 앞서서 나가니 산자에 따라 두 번 외치면 반주가 나옵니다. 그 반주에 여성분이 앞서서 나가니 산자에 따라 두 번 하면 여러분들이 다 같이 제창을 하면 되겠습니다. 준비 되셨습니까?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한데 없고 깃발만 나웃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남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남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구호 몇 개 외치고 앉도록 하겠습니다. 들고 계신 피켓을 모두 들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뒤에 여덟 글자만 세 번씩 외치겠습니다. 박근혜는 이미 대통령이 아닙니다. 박근혜는 퇴진하라! 재벌은 공범이고 최대 수혜자입니다. 전경련을 해체하라! 함께 부역한 새누리당에게도 외치겠습니다. 새누리당 해체하라! 이선후퇴 필요 없다. 지금 당장 사퇴하라!
박근혜는 범죄자다! 박근혜를 구속하라! 네, 모두 앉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기자님들도 내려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